겨울이면 생각나는 맛있는 호떡을 오늘은 밀가루 없이 만들어 보실래요? 우선 속재료부터 준비하도록 할게요. 땅콩 한 스푼에 아몬드 반 스푼 준비하고 두 가지 재료는 절구에 빻아 잘게 부셔주세요. 여기에 흑설탕 세 스푼, 깨 약간, 시나몬 가루 톡톡 뿌린 다음 잘 섞어 속재료를 준비해줍니다. 이제 감자는 껍질을 벗긴 다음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물에 삶아줍니다. 감자가 잘 삶아지면 물에서 건지고 소금 삼분의 일 스푼, 설탕 한 스푼 반을 넣고 잘 섞어가며 감자를 으깨주세요. 감자가 어느 정도 으깨지면 여기에 감자 전분 또는 찹쌀가루를 세 스푼 정도 넣은 다음 잘 섞어줍니다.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감자를 잘 치대준 다음 적당한 크기로 떼어내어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속재료가 들어갈 수 있도록 반죽을 오목하게 만들어준 다음 원하는 재료를 넣어주면 됩니다. 우선 치즈부터 넣어주고 이제 영상과 같이 오목하게 모아주면서 속재료가 보이지 않도록 반죽을 덮어주세요. 동그랗고 납작하게 모양을 만들어주면 완성이랍니다. 이번엔 미리 만들어 두었던 속재료도 넣어보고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기 어렵다면 반죽을 추가해서 위에 덮어주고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주면 된답니다. 두 가지 방법 중 편한 방법으로 선택해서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만든 두 가지 맛 감자 호떡은 검은 깨를 올려 맛을 구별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구우러 가볼까요? 중약불에 팬을 올리고 기름을 두른 다음 준비한 감자를 올려 앞뒤로 노릇노릇 구워줍니다.
타지 않도록 약불에서 서서히 익혀주면 어느덧 두 가지 맛 감자 호떡이 완성이에요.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아 더욱 맛있는 감자호떡. 치즈가 쭉 늘어지는 게 정말 맛있겠죠? 그리고 꿀호떡도 최고랍니다. 맛있는 감자호떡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세요.
아이고야. 어, 뜨거워.